别这个一两块，一点一点块，还有两斤，咱们走过来，别个老了，是不是？
아, 광어. 아이고. 광어 양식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와, 오늘 저녁은 이거 몇 마리 먹는 날입니다. 잡아먹으래. 병든 거로. 시름시름 하는 거로 잡아먹으래. <laughs> 아, 너는 안 먹을게. 너는 눈인 것 같은데 눈이 아니에요. 얼룩이에요. 눈은 이쪽에 두 개 달려있죠. 예. 광어 양식장에서 지금 삼 일차 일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는 수조 청소하느라고 뺑이 쳤고, 어, 오늘은 아침부터 급하게 그냥 물고기 잡아 팔고 있습니다, 지금. 야, 죽은 놈은 따로 돌려야 돼요, 따로. 아, 이제 진급했어, 진급. 아, 이제 물고기 뜨는 거. 아, 힘들어, 씨. 오, 힘들어. 광어 뜨기.
아우, 허리야. 아, 아, 힘들다, 씨. 물고기 출하한 후에 욕조 청소해야 돼요. 아씨, 이것도 힘드네. 세 군데 물고기 출하했는데 깨끗하게 청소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바닥에 굴깍대기 뭐 깨진 거부터 해서 붙어있는 굴들 다 깨가지고 없애버려야 돼. 그리고 얼룩 같은 거 다 지워야 되고. 어허, 장갑 떨어졌네. 장갑이 물에 굴러다니네. 에이씨, 젖었네. 아유야, 힘들다. 보여줘봐, 보여줘봐. 이거 보여줘봐. 작업복 찢어졌다고 나보고 가서 얘기하래. 아, 진짜. 나 중간에서 한국 사람이 자꾸 요구하면 내가 미움받을 텐데 걱정이네. 이것저것 내가 씨 얘기해줘서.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다시.
근데 이제 사, 사모님 이거 펜 이거 작업 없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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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네.
꼬매줄걸?
아, 이거 친진.
어, 알았어. 알았어, 얘기할게. 근데 꼬매라고 할걸.
오케이. 아,
알았어. 배씨 아저씨, 정씨 아저씨, 티엔, 배, 다니엘,
다니엘.
다니엘. 열 시 사십 분이에요. 아직도 한참 해야 돼. 점심 먹으려면. 자, 그럼 좀 이따. 물고기가 누워있었던 자리가 보이네요. 신기하게 방수 페인트를 칠했던 건데. 근데 끝난 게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따개비를 삽으로 일일이 다 긁어내야 돼요. 다시 청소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따개비, 굴 딱 붙어있는 것들 딱 긁어내야 됩니다. 일이 끝난 게 아닙니다. 이거 다 벗겨야 돼. 이거 이거 따개비, 따개비, 굴, 따개비 벗겨야 돼요.
이거 봐봐. 굴. 이거 벗겨야 돼, 이거. 야, 씨. 아유. 굴은 안 먹고 싶네, 이제. 아우, 징그러, 씨. 엄청나네, 이 새끼들. 어.